안녕하세요. 다도 예절과 함께하는 인성교육입니다. 이번에도 저와 함께 차의 유래와 그리고 차의 맛과 멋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이번 차수의 학습 목표를 같이 보겠습니다. 한국 차의 전파와 유래를 알 수 있다. 차의 분류를 알 수 있다. 세계 3대 홍차를 볼 수 있다 입니다. 여러분들 한국 차가 언제부터 유래되었는지 혹시 아세요? 정확한 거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한국차의 전파가 자생설과 도입설로 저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자생설은 자연환경인 태풍이나 바다의 조류 등 그러한 영향으로 중국에서부터 유입된 차나무가 우리나라에 뿌리를 내려 자생에 적합하여 차가 시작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두산에 백산차가 있습니다. 한시운의 해동 역사를 보면 우리 민족은 백두산에 있는 백산차를 널리 마셨다고 적혀 있는데요. 정말 백두산에 가볼 기회가 있다면 저도 이 백산차를 꼭 한번 마셔보고 싶습니다. 백두산을 통째로 마신 기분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백산차를 꼭 한번 드셔보기를 바랍니다. 자, 한국차의 유래, 도입설입니다. 가락국의 허황후가 인도에서 가져왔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렴이라는 사신이 중국에서 가지고 왔다는 설도 있고요. 신라시대 선덕왕 때 그때부터 차를 마시기 시작했다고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흥덕왕 때 당나라에 갔다 돌아온 사신 대렴이 차를 가지고 와서 지리산 남쪽 기슭에 심었다고 합니다. 차의 분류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모양에 따른 분류가 있고요. 발효 정도에 따라서 하는 분류가 있습니다. 또한 가공법에 따라서 분류를 하는데요. 첫 번째로 모양에 따른 분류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잎차라고도 하고 엽차라고 하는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에서 마시는 차인데요. 가루차, 말차라고 합니다. 찻잎을 말려가지고 절구에 갈아가지고 분말 형태로 차를 만듭니다. 떡차, 고형차라고 합니다. 증기로 찻잎을 익힌 다음에 찻잎을 절구에 찧어서 틀에 넣어 모양을 만든 차를 떡차라고 합니다. 그리고 청태전이라는 차가 있는데요. 이 차는 세계 녹차 콘테스트에서 대상을 받은 차입니다. 그리고 발효 정도에 따른 분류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불발효차입니다. 최고의 건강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찻잎을 바로 증기에 찝니다. 녹차가 불발효차에 해당되겠습니다. 반발효차입니다. 중국에서 많이 발효하는 차법입니다. 찻잎을 햇빛이나 실내에서 흔들어서 섞어주기를 해서 발효하는 기법입니다. 그리고 발효차입니다. 찻잎을 85% 이상 발효를 하는 발효법입니다. 인도나 중국에서 많이 마시는 홍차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후 발효차입니다. 완성된 차를 공기 중에서 다시 발효를 하는 기법입니다. 황차나 흑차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가공법에 따른 분류입니다. 첫 번째, 덖음차입니다. 아주 높은 고열로 덖습니다. 그렇게 되면 찻잎이 휘어져 있고 아주 깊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녹차가 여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녹차는 불발효차와 덖음차 분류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증제차입니다. 증기에 찻잎을 찌는 걸 증제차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증제차에 증기에 찻잎을 찌면 찻잎이 곱고 찻잎이 더 밝고 담백한 맛이 나고 깔끔한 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자비차입니다. 끓는 물에 차에 생엽을 데쳐서 그대로 말린 다음 식힌 다음 다시 덮구는 작업을 하는 게 자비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쇄차입니다. 차의 생엽을 그대로 햇볕에 말려 보관했다가 이용하는 차법입니다. 전 세계 3대 홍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 세계 3대 홍차가 어느 나라에서 많이 나올까요?
네, 맞습니다. 중국, 그리고 인도, 스리랑카입니다. 중국은 기문, 인도는 다즐링, 스리랑카는 우바. 중국 기문 먼저 보겠습니다. 어린 찻잎을 홍차의 전통 기법으로 만들어서 달콤하고 아주 부드러운 풍미가 납니다. 인도의 다즐링입니다. 히말라야의 맑은 자연 속에서 자라서 달콤하고 풍부한 과일의 향이 납니다. 스리랑카 우바입니다. 인도양의 진주라고 불리는 홍차로 아주 우아하고 은은한 풍미가 나는 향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차를 지금 막 마시고 싶으신가요? 저는 스리랑카에 가서도 우바의 홍차를 마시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든 코로나 시기이지만 이 코로나 시기가 다 종속이 되시고 세대 3대인 차의 나라에 방문하셔서 꼭 한번 차를 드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